희망입니다. 채환입니다. 살생하지 마라. 계율을 잘 지켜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오늘 질문 중에서 채환님, 저는 지금까지 미물들이나 생물들을 살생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이런 얘기를 주셨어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생하고 살지 않는 게 가장 좋고요. 미물도 똑같이 그 생명의 귀중함에는 평등이기 때문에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진리 앞에서는 모두 평등일미하고, 그리고 또 진여일심, 모든 생명은 진여일심, 하나의 마음이죠. 그래서 본래 흔들림 없는 진리는 하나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우리 경전에서 보면 우리가 재미로 본다 하더라도 굉장히 좀 깨달아야 할 것들이 많은데, 한 생명을 죽이면, 살생하면은 500 생 동안에 갚아야 한대요. 그건 또 평등일미니까 모든 생명은 평등하다. 그래서 작은 미물이라도 가능하면 살생하지 않는 게 우리가 좋겠죠. 뭔가 그렇게 500 한 생명을 살생하는 것으로 500생을 갚아야 한다면은 얼마나 500번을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건데, 그래서 사실 사람들에게 폭력을 휘두르고 또한 언어로도 폭력하고 이런 거는 정말 우리가 사람을 어찌 보면은 글로 죽일 수도 있고 말로 죽일 수도 있고 꼭 폭력이 아니라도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10가지 불선업 중에서 가장 위중한 벌이 바로 큰 벌이 살생이죠. 근데 좀 이렇게 아이러니하게 이 살생 그 다음에 중한 벌이 뭐냐면 바로 사견입니다. 사견. 이 사견이 그만큼 무서워요. 왜냐하면은 자신의 생각을 잘못해버리면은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위험에 몰 수도 있고 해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한 사람의 마음이 잘못된 순간 내 마음은 여러 생명을 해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한 생각이 중요하다는 건데요. 그만큼 이제 살생이 가장 중한 벌이고, 그 다음으로 중한 그 불선이 바로 사견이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가끔씩 여러분들에게 제 얘기를 하면서 사견, 소견 이런 말씀을 가끔씩 드리는데, 자기가 사견이라고 알면 그걸 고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미 내 사견이라고 소견이라고 말할 때는 이미 말함에 자신이 깨어 있는 것입니다. 근데 보통 말하고 행동하고 여러분들 앞에서 얘기를 할 때는 사견이라고 얘기하지 않죠. 보통 내 얘기, 내 생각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에 대해서 알아차리고 깨어있지 않은 상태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내가 사견이고 소견이고 내 생각에는 이렇다, 그리고 나의 의견이 이런데 어떨까, 그렇게 말하는 습관을 기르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알아야 될 거는, 모든 생명은 진여 일심, 그리고 진리 앞에서는 우리가 만물이 평등하다, 그 평등일미, 이걸 잊지 말고 우리도 살아가면서 작은 미물 하나, 오히려 이제 내가 미물들이나 살생을 많이 했다면 순간순간 방생하고 그 살생을 뛰어넘는 나눔을 해야겠죠. 이게 이제 생명 나눔인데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방생이 물고기나 거북이를 풀어주는 게 방생이 아니라 여러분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사람들에게 희망을 불어넣어주면 그것이 방생인 것입니다. 나에게도 희망이 필요하고, 그래서 항상 주변에 희망이 필요한 분들, 희망이 원하고 희망을 그리워하는 분들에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리고 안아주시는 것, 이것이 방생의 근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희망입니다.